자, 어떤 거 할 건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서버는 엘리시움이고요. 어, 판매용 아이템입니다. 그러니까 장착용이 아니라요. 판매용이에요. 판매용이라서 지금 아이템 실버 블라썸 링 놀 십 성,
아유남님 hi, 추천 감자 감자.
위점제가 힘 이십칠 퍼센트에 에디 힘 칠 퍼센트, 힘 플러스 일, 속성 내성 사 퍼센트인데요. 네, 요거 additional 돌릴 건데 아무거나 상관없다고 했어요. 어차피 세 줄 옵션 나오면 위점제는 돌린다고 했고요. 이십칠 퍼센트 저거는 삼십 퍼센트 이상 만든다고 했고, 그래서 additional이 세 줄이 아무거나 나오면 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에디 돌릴 거고요. 그리고 파플라투스 마크 요거 마력 육에 올트 육 퍼센트짜리 인트 삼십삼 퍼센트인데 요거는 무조건 additional이 인트 세 줄 나와야 된다고 했어요. 그래서 요거 띄어야 되고요. 몬파 배지는 몬스터파크 클리어하면 상자 주잖아요. 그거 까다 보면 나와요. 근데 잘 안 나와요. 저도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. 그리고 요거 놀 십이 성 파플마크 요거 삼십 퍼센트인데 에디가 지금 두 줄이에요. 요것도 어, 세 줄 원한다고 했습니다. 일단 우선 실블링 요거 먼저 돌려볼 거예요. Additional cube는 지금 현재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여탕으로 돌핀님 hi, 추천 감자 감자.
네. 에이치피 럭퍼 에디 뜨는 거 보고 나중에 윗잠 돌린다고 했거든요.
이선 A님 hi, 추천 감자 감자.
네, 차이 많이 나요. 세 줄이 정말 안 나오거든요.
수동임님님 hi, 추천 감자 감자.
에이치피 공격력. 와, 지금 벌써 두 줄 썼어, 두 줄. 요거 판매용입니다, 판매용.
금자둥이님 hi, 추천 감자 감자.
다른 거 먼저 할까? 이거 너무 안 뜨네, 이거. 그니까. 일단 일곱 개 마저 돌리고, 안 뜨면 다른 거 해보자. 응, 응, 응. 어! 아, 요건 어떡할까? 세 줄이다. 힘 지금 딱 좋거든? 요거 써야 될 것 같아. 이거 쓰자. 지금 딱 좋다. 그리고 이건 쓰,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왜냐면 이십칠 퍼센트에다가 힘 플러스 이 올텟 사 퍼센트에 힘 오 퍼센트. 요렇게. 오케이.
자, 그러면 요거 하나 만들었고요. 일단. 일단 팔십, 아, 구십, 구십육 개. 네. 오케이. 자, 일단 요거 놔두고, 그럼 요거 일단 놔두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할 거는, 어, 요거 한번 돌려볼게요. 요거 int. 요거 두 번째 돌려달라고 했으니까. <laughs> 네, 요거 삼십삼 퍼인데 int 세 줄 노려야 됩니다. 요번에는 요거 한번 돌려볼게요. 오케이. 자, 확대해드릴게요. 자, 이번엔 int 띄어야 됩니다. 헉! 어, 뭐지? 힘 세 줄. 하지만 필요 없다. <laughs> 무조건 int 나와야 되는데.
준호님 hi 추천 감자 감자.
자, 돌립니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까 플러스 이에 플러스 일이었어. int 공격력.
와쿠와쿠님 hi 추천 감자 감자.
와쿠님 참 고맙습니다. 헉! 와! 야, 이건, 이건 써야겠는데? 와, 대박! 뭐야, 너무 빨리 나왔어요. 와, 뛰었고요. 또 뛰었고요. 자, 올텍 구 퍼에 int 오 퍼. 뛰었고요. 어, 또 뛰었어. 지금 두 세트, 두 세트도 안 썼죠? 지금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요거 luck 세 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luck 삼십 퍼인데 에디가 지금 luck 십이 퍼 요건데요. 네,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 요거 띄워놨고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지금 남은 큐브는 요렇게 남아있는데 한번 돌려볼게요. 아, 이거 spec up을 하는 게 아니라 판매용이에요, 판매용. 그냥 아이템 파는 거야. 템 제작하는 거. 자, 돌려볼게요.
인트? 덱스 사라져야 된다고? 와, 그렇게 말하면 안 돼. 덱스 직업분들 울어. 요번에 신직업도 덱스인데. <laughs> 놀장이요? 아, 또 두 줄. 놀장은
사사수수님 hi. 추천 감자 감자.
어, 뭐야, 새로 나오는 거는 구할 수 없고요. 판매하시는 거 사야 돼요. 근데 그 판매하는 거 매물 구하기가 어려우니까. 요게 요 사실 세 줄 나왔거든? 이거 세 줄 한 좀 많이 나오긴 했어. 한 네 번 나왔는데 덱스여서 돌린겨. 나오긴 나왔어. 다 덱스가 나와가지고 그렇지. <laughs> 덱스. 오늘 엘리시움 서버 루컨마 백이십 장이 거래됐대요. 그래 그래. 일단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 요렇게 나왔고요. 힘 플러스 이, 올텟 구 퍼, 아, 올텟 사 퍼에 오 퍼, 그리고 파풀마크 에디 올텟 구 퍼에 인트 오 퍼. 요렇게. 그리고 요렇게. 아, 여기 있다. 오! 네, 저번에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요거 피어리스 프렐류드 제가 그때 땅땅 만들어가지고 제작한 거 어, 놀장 달아오고 윗잠이랑 에디랑 다 띄웠어요. 보보마에 마마댐까지. 네, 하드수 솔플 해가지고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제작자 명장 멍청이까지. 이렇게. 이제 이거 장만 하면 되죠. 장만.